그간 제가 다닌 수십 개의 돈까스 집 중 멀리서라도 찾아가서 먹어야 될 돈까스 삼 대장을 뽑아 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만원의 미식 돈까스 편 저장해뒀다 꼭 하나씩 다녀오세요. 이 교시는 마야 돈까스입니다. 과거 휴게소의 명소로 불리다 밖으로 이전한 보물 같은 맛집으로 꼭 드셔야 하는 건 바로 이 피자 돈까스. 두툼한 돈까스 위에 모짜렐라 치즈와 피망, 채소가 풍성하게 올라가 있고 일반 치돈 대비 치즈향과 식감이 압권인데요. 데미글라스 스타일 소스 베이스에 바삭함보다는 부드러움이 강한 요물. 이 생선가스도 드셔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이 교시는 너구리 경양식입니다. 매일 새벽 네 시 출근해 고기 손질, 밑간, 빵가루 입히기, 튀기기 모든 작업을 손수하시는 사장님의 가게로 여기서 꼭 드셔야 하는 첫째는 다름 아닌 양파 돈까스. 바삭함을 잃지 않는 깨끗한 튀김옷에 양파가 산뜻함을 더해 상당히 맛있는데요. 더 미친 건 국내 일왕이라 자부하는 치즈 돈까스로 듣도 보도 못한 양의 묵직하고 고소한 치즈 풍미가 어디와도 비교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. 과일을 넣어 숙성한 소스는 은은한 단맛과 감칠맛에 매운 소스는 꼭 함께 주문해서 드세요. 삼 교시는 쪼매매운 냉면입니다. 올해의 뿔로 소개드렸던 이곳의 주인공은 청양고추가 올라간 두툼한 멸치돈, 수문 열리듯 쏟아지는 치즈와 함께 적당히 씹히는 고기와 바삭한 튀김옷, 매콤한 고추가 킥이 되어 정말 맛있습니다. 저장해뒀다가 꼭 한 곳씩 방문해보세요.